하세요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일 안 하고 거기서 뭐하냐? 공부하고 있어? 멋쟁이네. 토레스는 왜? 왜? 토레스는? 할부로 하나 뽑게? 와이프가, 와이프한테 보여주려고? 토레스야? 그래서 토레스 사기로 했어? 와이프 하나 뽑아주기로 했어? 야, 그래. 나 출퇴근용으로 쓰는 거에 삼십만 킬로 딱, 어? 일 년에 삼십만 킬로만 타면 되잖아. 야, 와이프 온대? 어? 안 올, 아, 아, 안 올 것처럼 막, 어? 공부도 안 하잖아. 한국어 공부도 안 하잖아. 아이, 자, 얼른 오라 그래. 그래. 차를 일단 먼저 뽑아놓고, 어? 그걸로 꼬셔. 야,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고. 어? 딱 그 계약서 딱 써놔. 가서, 어? 저, 현대, 아니, 기아자동차 왔다고 하면서, 어? 얼른 오라고. 밥은 내가 다 한다고 그래. 뭐래? 밥은 네가 다 한다니까 뭐래, 와이프가. 그래? 아, 어, 언어가 안 통하니까 밥은 내가 다 할게. 청소도 내가 다 할게. 하면서. 어? 야, 야, 맨날 라면만 먹고 있는 거 아니야? 컵라면? 어? 이주환이 맨날 퇴근하면 컵라면 먹는 거 아니야?
점 오 전 구간 안으로 종료 지점입니다.
그러게. 아유, 어려운 시대야.
안전운행하십시오.